좋았어. 내려가서 한 마리랑 싸워야죠. 마무리. 썰어 썰어. 나이스. 여기는 돌리기식으로 잡고 계시네요. 오래 걸리겠다. 그리고 좀 많이 얻어맞았고 이 골리앗 또 멍청하게 지금 쏘질 않고 있어요. 홀드를 눌러 놓으신 것 같은데 주황님은 이렇게 막으셨구나. <laughs> 이렇게 계속 돌렸는데 못 깨면은 진짜 짜증나죠. 네. 한 대 또 맞았고요. 이거 결국에는 터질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laughs> 상황 보니까 골리앗 걷는 거 봐. 무브먼트 되게 <laughs> 약간 귀엽네, 골리앗 걷는 거 보니까. 아, 진짜 걸어가는 거 되게 귀여워요, 골리앗. 원래 이랬나? 오, 잡았어요. 히드라 4마리. 이거는 당연히 이쪽에다 탱크 시즈 모드 해놓고 막으면 되겠네요. 어차피 올라오면서 한 2마리 정도는 무조건 잡힐 거예요. 좀 나쁘지 않고요. 오, 여기도 괜찮았네. 아, 이분은 또 골리앗이에요. 이거 못 이기죠. 어떻게 이겨요? 골리앗 2마리로 이건 못 이기죠. 게렌컨 파이널 진짜 어려워요. 이거 쉬운 유즈맵이 아니야. 유닛이 진짜 잘 떠야지 깰 수 있을까 말까인데 또 <laughs> 골리앗이야? 아니구나. 마린메딕이네. 아, 주황님 유닛 완전 잘 뜨시는데? 삼질러 때 6마린. 이거는 이기죠. 정면 승부 보지 말고. 아, 스팀팩 먹었다. 오케이. 뭐야, 스팀팩 누가 먹은 거야? 먹은 거 맞아? 스팀팩 먹었는데 왜 체력이 안 줄어들었지? 1, 2, 뭐 1마린. 아, 이거는 어떻게 이기냐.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아, 어떻게 잡아 이거를. <laughs> 개쎄. 와, 럴커 두 마리를 어떻게 이겨요 저거를. 이분은 무조건 깼네요. 오, 락다운 한 방이면 끝이죠. Good shot. 역시 게렌컨은 어려워. 예. 쉬운 유즈맵이 아니에요 진짜. 차라리 개널막이 더 훨씬 쉽지.
1아콘 2 하이템플러. 1아콘 2 하이템플러. 확실히 근데 1.18 버전은 확실히 붉어요. 엄청 엄청 붉은 것 같아. 오케이. 오, 이겼어. 오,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역시 달라붙기가 좋다니까. 이럴 때는 스톰으로 인해서 자폭해버렸어요, 상대방이. 지금 진짜는 없죠. 네, 가짜 애들만 남아가지고. 진짜네 얘? 얘가 진짜였구나. 네, 깨긴 깼네. 아, 미니 왜 자꾸 해? 하지마. 얘 가짜잖아. 가짜한테 쫄아가지고 그래. <laughs> 왜 자꾸 피해? 이러다 못 깬다. 이러다가 스톰 한 방 뿌리면은 달라붙어 싸우면 이길 수 있어요. 8마린 3메딕. 빨리 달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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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스팀팩 먹고. 오케이. 아, 역시 달려들기. 네. 역시 달려드는 게 좋다니까. 다른 방 볼까요? 보라돌이님. 브로들링. 아, 안되겠네. 미리 소음을 뿌려놓으시네요. 다음 판을 위한 소음이죠. 뭐야? 아니, 뭐 나오는지 안 알려주냐 왜? 어이없네. 아니, 뭐 나오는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참나. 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plague 뿌리러 가겠습니다. 아, vulture였구나. 가자 가자. 아! Plague 안 맞으랬어. 한 번 더 맞아. 왜 자꾸, 왜 보라 왜 찍어주는 거야? 2울트라 6저글링. 이렇게 알려줘야지. 2울트라 6저글링인데 이쪽에서 싸우는 게 나으려나? 아니 아니 아니. 올라가 올라가. 여기가 나을 것 같아.
됐어. 합체. 진짜 붉어요. 어우, 눈 아파. 3탱크 나오셨구나. 자, 다음은 뭐가 나올까요? 앉아요, 이제. 3 다크 1탱크. 시즈모드 아, 이러면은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잠깐만. 올라가자, 차라리. 구석에 짱 박혀 있어야 되겠다. 아, 왜 자꾸 저기를 클릭하세요? 아무도 관심 없어. 아! 아, 왜 medic을 때려, 이런 사악한 Dark Templar. Broodling 35마리. 됐어. Templar 떴기 때문에 Templar 안 떠도 뭐 깰 수 있는 판이긴 하지만, 네, Templar storm으로 뿌려서, 네, 녹여주는 게 더 멋있죠. 왜? 보라 안 좋게 떴어? 깼네. 아, 아까 dark, 방금 판 dark 보니까 마음에 안 들어. 잡을래요. Medic 누나를 때리고 난리야. 원래 marine 때려야 되는 건데. 10히드라 5 medic. 아, 정말 Templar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네. 같이 storm을 뿌리면서 녹여버릴게요. 마무리는 합체, 퓨전. 보라돌이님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Maelstrom도 제한적이잖아 이게. 아, dark도 있었구나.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까지인가요? 한 번 더 버틸 수 있나요? 아, 여기까지였네요. 역시 medic 누나가 치료를 해주니까 hydra들이 죽질 않네.
안타깝게 여기까지입니다. 고탱크 시즈모드. 아, 진짜 이 broodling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Broodling 왜 나오는 거야? 쓸데기 없는 거? 시즈 모드 되면서 나오는 건가? 아니네. 올라와 빨리. 시즈 모드 하지 말고 올라와. 아이씨, 너무 많잖아. 6zealot 6 high templar. 6zealot 6 high templar. 그렇다면은 일단은 다크아칸으로 가가지고 마컨을 하겠습니다. 아템. 머리에 storm. 네. 그리고 얘는 피드백을 먹어주고 얘도 피드백으로 먹어줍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싸워주면 되겠죠? 간리버도 있으니까. 오케이. 게렌컨 final은 확실히 templar가 좋은 것 같아요. 보너스 life 하나 얻었어요. 12고스트 골리앗. 제발 자폭맨 잘 터져라. Patrol 시키고 싶긴 하지만 그냥 이렇게 놓는 게 오히려 더 잘 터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땅바닥에. 역시 storm. 마법 유닛이 최고야. 게렌컨 final은. 25 zergling 5 defiler. 역시 마법 유닛 떴다. 오케이. 좋아 좋아. 이게 최고예요. 미리 뿌려놔야죠. 플레이까지 뿌리네 나한테. Storm으로 거의 다 잡았죠? 네. 한 마리 남았네. 가만히 있어. 내가 잡을 거야. 과연 깼죠? 네. 디파만 남았네. 풀어야죠 이제. Defiler. 마법 유닛이 꽤 잘 나오신다. 주황님은 되게 잘 나오시는 것 같아요. 이 캐리어 잡을 수 있는 거. 오, nice. 오, 좋아 좋아. 완전 좋아. 왜 뭐 나왔는데? <laughs> 없죠? 네. 저럴 때가 많아요. 일단 마컨으로, 네, 캐리어를 먹어주고 제 걸로 만들어줍니다. 이거 빼가지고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줄 텐데.
못 도와주나? 밖으로 나가 도와줄 수 있으려나? 있으면은 가는데. 가능한 것 같은데요? 캐리어 있긴 한데. 아, 근데 Defiler swarm을 이상한 데다 뿌리셨네. 왜 걷다 뿌렸대? 얘네 왜 날 안 때려? Help 가능하네. 아니 진짜 swarm을 왜 여기다 뿌리셨지? 25마린 3 Infest Terran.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달려야 돼. Infest Terran한테 같이 터져야 돼. 제발 터져! Infest Terran 왜 안 터지는 거야? 이런 썩을. 망했다. 어우, 저렇게 나와 Infest Terran이. 못 이긴 것 같은데 이거? 이길 수 있으려나? Stimpack까지 먹었네. 아, 아깝다. 어? 어? 설마. 제발! 오, 이겼어요! 3리버 15히드라. 3리버 15히드라라. 참나. 이걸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리버를 어떻게 잡죠? 아, 잡을 수 있겠다, 잘하면. 아, 전투를 너무 이상하게 했어요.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었는데. 아, 나 진짜 아깝다. 좀 퍼트려서 싸웠어야 되는데. 이번 라운드 뭐 나오는지 안 알려주네요. 일단 마법윤이 나왔어요. 아, 이 필요없는 브루들링 왜 자꾸 나오는 거야? 헐, 뭐야 이거. 뭔데? 깰 수 있어, 걱정하지 마. 가능성이 있어요, 충분히. 아, 못 깨나 이거? 제발 얘만 잡으면 돼. 오케이. 어우, 깼다 깼다. 역시 마법 유닛. 끝나셨나 보네.
공중 잡을 수 없는 거 뜨면 진짜 더러운 거죠. 깨고 싶어도 못 깨니까. 잠깐만. 다음 판을 위한 수험. 됐어. 35저글링 10 infest Terran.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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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Vulture 빨리 뛰어. 마인만 있으면 깬다 이거는. 스파이더 마인만 있으면은 깰 수 있어요. 펑. 뭐야, 안 터져. 뭐야. 아니 저거 안 터지네요? 어이없네. 와, 진짜 이거야말로 더러운 거 아니야? 아, 개더럽네 진짜. 근데 깬 거 아니에요? 아, 파이널이네 이번이. 방금 판 깬 거 같은데? 스파이더 마인이 왜 이렇게 안 터지는 거야 근데? 몸빵 역할이 없어서 그런가? 나이스! 와! 좋았어. 좋긴 좋았는데 이거 이길 수 있겠어요? 중요 인물만 일단 강제 어택. 칼날 여왕만 잡으면 끝이다. 오케이. 깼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되게 짧다.